제142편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보내다. 6. 니고데모와 이야기하다. 어느 날 저녁 플라비우스의 집에 예수를 만나러 온 니고데모가 있었다. 그는 부유하고 연로한 유대인의 산헤드린 회원이었다. 그는 이 갈릴리 사람의 가르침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었고 그는 어느 오후 예수가 성전뜰에서 가르치는 것을 듣기 위해 갔다. 그는 자주 예수의 가르침을 듣고 싶었지만 이미 유대의 지도자들이 예수와 크게 대립하고 있었고 산헤드린의 어떤 의원도 예수와 공개적으로 연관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르침에 참석한 사람들의 눈에 띄일까 그는 두려워했다. 따라서 니고데모는 안드레와 비밀리에 예수를 만나기로 하고 이 특정한 저녁에 밤이 되어서야 그를 찾아갔다. 회견이 시작되었을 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플라비우스의 집들에 있었지만 나중에 모두 강론이 진행되고 있는 집 안으로 들어갔다. 니고데모를 맞이할 때 예수는 특별한 존경을 표하지도 그와 대화할 때 타협하거나 지나치게 설득하려 하지도 않았다. 예수는 비밀스럽게 찾아온 방문자를 거절하지 않았고 빈정거리지도 않았다. 예수는 그 유명한 방문자와의 모든 교류에서 차분하고도 진지한 위엄이 있었다. 니고데모는 산헤드린의 공식적인 대표가 아니었으며 그가 예수를 만나러 온 이유는 전적으로 개인적인 관심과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플라비우스가 인사를 시키고 나자 니고데모는 말했다. 선생님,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선생님을 알고 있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어떤 사람도 그렇게 가르칠 수 없기 때문이요. 그리고 나는 다가오는 하늘나라에 대하여 당신의 가르침을 더 알고 싶소. 예수는 니고데모에게 대답했다. 진실로 진실로 당신에게 말하건대 사람이 하늘로부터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그러자 니고데모가 대답했다. 그러나 어떻게 사람이 늙어서 다시 태어날 수 있겠소? 어머니의 태중에 두 번 들어갈 수는 없소이다. 예수는 말했다. 내가 당신에게 말하건대 사람이 영으로 태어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태어나야 한다고 말한 것에 놀라지 마십시오. 바람이 불면 나뭇잎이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듣지만 바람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보지 못합니다. 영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이 그러합니다. 당신은 육의 눈으로 영의 현상을 볼 수는 있지만 영은 실제로 분별할 수 없습니다. 니고데모는 대답했다. 그러나 나는 이해할 수 없소. 어떻게 그럴 수 있소? 예수가 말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선생인데 아직 이런 것들을 모르고 있습니까? 영적인 실체를 아는 사람들의 의무는 물질 세계의 현상만을 아는 사람들에게 그 진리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늘의 진리를 당신에게 말해준다면 당신은 우리를 믿겠습니까?
니고데모, 하늘로부터 내려온 자, 인자를 믿을 용기가 있습니까? 니고데모가 말했다. 그러나 내가 어떻게 하늘나라로 들어가는 준비로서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할 이 영을 붙잡을 수 있소? 예수가 대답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영이 당신 안에 깃들어 있습니다. 당신이 하늘로부터 온 이 영에 이끌리면 당신은 곧 영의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 당신은 전심으로 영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게 될 것이며 당신의 유일한 목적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영으로 태어났음을 깨닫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 속에서 당신은 매일매일 영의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전체적으로 진지했다. 깊이 감명을 받았으나 갈피를 못 잡고 가버렸다. 니고데모는 자기개발, 자제력, 심지어 더 높은 도덕적 자질에서 성숙한 사람이었다. 그는 정갈하고 자아본능적이며 이타적인 사람이었다. 그러나 어린아이가 지혜롭고 인자한 세상 아버지의 안내와 인도함에 기꺼이 따르듯이 자신의 의지를 신성한 아버지의 뜻에 맡기는 방법을 알지 못했다. 그리하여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영원한 나라의 진보적인 상속자가 되는 길을 알지 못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하늘나라를 붙잡기에 충분한 믿음을 소유했다. 산헤드린의 동료들이 신문하지도 않고 예수를 정죄하려 했을 때 그는 희미하게 항의했다. 나중에 대부분의 제자들이 주가 마지막으로 고통받고 죽는 장면에서 무서워 달아났을 때에도 용감하게 그의 믿음을 인정하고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의 시체를 요청했다.